조용히, 조용히.
놀까요? 놀까요?
차이나.
수업해야지.
네.
아, 원래 살짝 좀 썰을 풀까 하다가
네.
왜요?
누가 나보고 돼지라 그래가지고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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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그러면 나가.
상처받아가지고 안 되겠어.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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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떨어지면 듣지 마.
자, 봅시다. 이 133번은 요거, 혹시 요거 생각 못했으면 요거 써놓고, 네모 박스 친 거 있지? x제곱을 large x로 치환. 이런 식 네 글자로 뭐라 그랬죠 우리?
치환, 어?
네 글자요.
X로 치환.
X 치환.
네 글자요, 네 글자.
그 기억 안 나요.
잠깐, 힌트, 힌트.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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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보기차시.
보기차식.
오!
아,
고능해, 고능해.
쩐다.
고능하다.
왜 이렇게 우리 낮아졌을까?
X로 치환 이러고 있는 거야.
보기차식. 자, 치환을 했어. 근데 이게 인수분해가 되니 안 되니?
안 돼요.
안 돼요.
인수분해가 안 되죠. 그래서 얘네 두 개 고정, 얘네 두 개 고정할 거고 가운데를 이제 숫자를 바꿀 거야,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숫자를 바꿀 건데 이 새롭게 쓴 요식 있죠? 요식이
4 마이너스 4.
완전제곱식이 돼야 돼요. 완전제곱식이. 그러려면 A에 들어갈 숫자 뭐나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마이너스 4나 4인데
4도 좋고 마이너스 4도 좋고, 근데 둘 중에 뭐가 될지는 모르겠고 그냥 나는 마이너스 4로 한번 써볼게. 느낌상 마이너스 4여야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원래 이게 마이너스 13x잖아. 근데 지금 마이너스 4x면 몇 x를 더 쓴 거야 내가?
9.
9만큼 더 쓴 거죠. 그러면 더 썼으니까 어떻게 해줘야겠어요?
빼요.
빼줘야겠죠. 뒤에다가 빼기 9x 하시고, 자, 이 세 개 묶겠습니다. 세 개 어떻게 묶을까요? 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빼기 9x 이렇게 합니다. 여기까지 따라왔나요? 그 다음 원상복구 시킬게. 원래 이게 x제곱이었으니까 이렇게 이제 원상복구 시키고, 자, 이거를 하나로 묶어주시면 3x의 전체 제곱이 돼. 맞나요? 3x의 전체 제곱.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가 주황색으로 동그라미 친 거 있죠? 얘를 보고서 생각나야 되는 공식이 있어. 합차를 쓰시면 한 번은 더 할 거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한 번은 뺄 겁니다. 이게 답이야. 요거랑 요거 이게 두 개 답인데 거기 보면 양수 A, B고 들어간 자리들이 잘 보이시면 A가 3이고 B가 얼마겠어요? B가?
2.
B가 2겠지. 그럼 더하면 답은 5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5.
요게 이제 보기차식에서 인수분해가 안 될 때 어떻게 인수분해 했었는지 그런 내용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 정리해야 되나? 정리하셔야 되죠. 정리하실 시간 드릴게.
너도
자, 요거 보자고. 문자 몇 개?
6개.
뭐요?
아, 문자 3개.
6개요?
여러 개.
두 개, 두 개.
예.
2개. X 몇 차?
2차.
2차. Y 몇 차?
2차.
2차. 그러면 이거는 X로 정리할게. 2x제곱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요게 X를 갖고 있잖아? 요거 같이 묶어 쓸게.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x 이렇게. 그 다음에 x 없는 거 있지? 아이고, x 없는 거 요거 한꺼번에 뒤로 쓰자. 근데 마이너스를 묶어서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했나요? 했어요? 안 했어요? 여기까지?
했어요.
했어요? 여기까지는? 그럼 뒤에 인수분해 좀 할까? y, y 얼마?
Y1.
요래 쓰면 되겠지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할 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마이너스를 어디다 붙여줄지를 고민해야 돼. 위에 붙일지 밑에 붙일지. 그 다음에 2x제곱이잖아? 2x제곱이면 2xx가 나오고 또는 x, 2x가 나올 거잖아. 이 순서를 어떻게 할지를 이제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아직 감이 안 올 수 있잖아. 뭔지 모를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그냥 나는 모르겠으니까 이렇게 한번 써볼게. 이렇게 하고서 모르겠어. 난 이렇게 한번 써볼게. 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틀리면 다시 하면 되고 맞으면 그냥 개꿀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이렇게 한번 곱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2x 요래 곱하면 xy 빼기 2x.
2xy 마이너스 x
그럼 얘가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4x니까 딱 맞죠. 이렇게. 그쵸? 그러면 답을 쓸게요. 답을 쓸 때는 일자로 쭉 씁니다. 2x 플러스 y 마이너스 2 하나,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하나, 이렇게. 그리고 집어넣으면 되죠. 거기 보시면 이제 A, B, C, D 자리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게 C고요. D는 1이고, 그 다음에 A가 1이고, B는 마이너스 1이고, 그렇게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된대요. 정리하시고요.
한 줄.
자, 얘도 이제 한번 보자고. 이거 문자 몇 개야?
3개.
3개.
세 개.
3개. A, B, C 3개. 그 다음에 차수는 A 몇 차?
2차.
B는?
2차.
C는?
1.
1.
그럼 C가 제일 좋은 거네. 차수가 낮으니까. 자, C 있는 거 다 모아볼게. 마이너스 C로 묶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A 플러스 B 플러스 1 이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 3개는 뭐로 묶을래? 이렇게 3개는?
B.
A.
아, A, B.
A, B로 묶을까? 한꺼번에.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1 이렇게. 그러면 정말 댕꿀이네. 똑같은 게 있죠? 남은 거 쓸게요. AB 마이너스 C. 그럼 인수인 거 몇 번?
3번.
3.
3번.
아니, 이거 개꿀 문제.
했을까요? 자, 이제 넘어가서 다음 페이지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이제 스텝 2도 있죠? 세 문제 한번 세 개씩 할까요? 두 개씩 할까요?
두 개씩.
두세 개씩.
두 개씩. 적당히 유도리 있게.
<laughs>
유도리.
두 개, 두 개, 두 개씩 할까요?
네, 그럴까요?
136, 137 이렇게 두 개 한번 해봅시다.
36, 30. 마팔 했어요.
풀어봅시다.
딴지.
나는 되게 궁금해. 이거를 어떻게 풀었을까 되게 궁금하거든.
안 풀었어요?
이거 어떻게 풀었을까?
못 풀었어요. 근데
마이너스 1 대입!
뭐 그런 사람도 있을 거고. 또 혹시 다르게 푼 사람이 있어?
에, 다 풀진 못했는데 그 옆에 그 뭐죠? 조립제법이라 써있길래 이렇게 앞에 계수들 이렇게 싹 끌어가지고 마이너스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뭐 어떻게 정리하고.
그러니까 이게 인수로 가질 때라는 거에다 밑줄 하나 좀 쳐볼까? 인수로 가질 때. 그러니까 얘가 결국에는 우리 그 나머지 정리에서 나머지가 0이란 소리야. 나머지 없음 이란 소리거든. 인수로 가질 때가. 근데 이 녀석을 인수로 갖는다며. 그죠? 그러면 얘는 해체를 해보면 x 플러스 1이 몇 개 있는 거야 이거는?
예.
두 개 있는 거잖아. 그치? 두 개. 그래서 이걸 갖고 뭘 해볼 거냐면 저걸 한번 해볼 거야. 인수분해를 해볼 건데, 인수분해를 하는 게 뭐 조립제법을 써도 괜찮고요. 아니면 진짜 생자로 나눠도 괜찮고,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대로 하시는데 그냥 나누는 건 귀찮잖아. 그래서 조립제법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수들 쭉 쓸게요. 이렇게 쭉 다 쓰시고 이 바깥에다 뭐 쓸 거냐면 마이너스 1 하나 써봅시다. 한번 해볼게. 내려오고 곱하고 내려오고 곱하고 내려오고 곱하고 내려오고 곱하고 이러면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나머지가 있으면 될까 안 될까?
0.
나머지가 없어야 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뒤에 거 이게 0이면 돼. 근데 아직은 모르거든? 이거 하나 갖고는. 그죠? 근데 보니까 x 플러스 1이 몇 개 있어요 지금? 두 개 있죠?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자, 또 해볼게. 내려오면 2, 곱하면 마이너스 2, 내려오면 1, 곱하면 마이너스 1, 내려오면 마이너스 3, 곱하면 3, 내려오면 a 플러스 5. 그죠? 근데 이것도 나머지가 있으면 돼, 안 돼? 나머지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럼 얘도 얼마일까?
마이너스 5. 아, 예, 예.
얘가 빵이죠. 그쵸? 얘가 빵이니까 a가 마이너스 5가 들어가고 요게 들어가면 b도 채워질 수 있죠.
마이너스.
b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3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어요? 요거 마이너스 5, 요거 마이너스 3. 그러면 여러분 일단 보고 쓰세요. 이거 남는 거 있죠? 요거 남는 거. 요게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인 거잖아. 이거 인수분해 되죠? 어떻게 돼요? 2x x고 하나 더. 어떻게 될까요?
3.
3, 1이고 어디다 마이너스 붙일까?
2, 아, 1.
아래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인수분해 한 거는 뭐냐면 x 플러스 1 제곱 하나 있고 2x 플러스 3 하나 있고 x 마이너스 1 하나 있고, 이게 이제 인수분해 한 버전이야. 요거. 그래서 답을 쓸 때 얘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a랑 b의 값도 구해야 되니까 답을 쓸 때는 요거 다 써야 됩니다. a는 마3, b는 마이너스 5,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돼요 까지 딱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그냥 나눗셈을 해도 되는데 그러면 좀 길어지니까 너무 식이 이렇게 조립제법을 두 번 쓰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아. 자, 요거 정리하겠습니다.
모르겠어요.
맞았는지 모르겠다. 확인 한번 해보자고. 얘는 이제 전개를 먼저 하겠지? 두 개씩 묶어가지고. 두 개 어떻게 묶을래?
양옆에
X 마일 X.
이렇게 두 개씩 짝지을래? 그래, 잘했네. 그러면 이런 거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거 나오겠네, 그지? 이렇게 해놓고 나서 문제 뭐 할 거야?
저 치환해야 돼요.
그
치환할 거야? 고능하네 그래도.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거 전개하겠지, 그치?
<laughs> 고능하군.
그럼 얘가 a제곱 플러스 22a 플러스 105 이렇게 나오나? 플러스 k 이렇게. 근데 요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돼야 된다며, 그죠? 완전 제곱식. 그러면 요 뒤에가 얼마면 되냐? 보자. 120이면 되겠다. 121. 그럼 k는
16.
16. 맞았나요?
고능.
맞았어요.
고능.
잘했어요.
고능한 사람.
자, 그럼 요거 정리하시고 두 문제 해볼게요. 138번, 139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부터 해볼까? 요거는 앞에서 풀었던 134번하고 관련이 있었던 문제야. 자, 이거 정리 먼저 해볼게. 아, 일단 문자 몇 개?
세 개.
그러니까 k는 구해야 되니까 k 빼고는 두 개. 차수는 x도 2차, y도 2차. 그러면 x로 정리할게. x제곱, 그 다음에 x 하나 갖고 있는 거 이거 뽑아서 쓰겠습니다. Ky 플러스 1x. 그 다음에 뒤에 나머지는 마이너스로 끌어 쓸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뒤에 거 인수분해 되죠? 돼요, 안 돼요? 뒤에 거.
이렇게
돼요, 뒤에 거. 자, 3y, y 어떻게 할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쓰면 딱 되겠지, 그치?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9에 마이너스 2니까 딱 마이너스 11 되는 거 맞죠? 자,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될 거는 마이너스를 위에 붙일지 밑에 붙일지 이제 요거를 고민 좀 해줘야 돼. 그래서 잘 모르겠으면 그냥 아무데나 하나 붙여보세요. 이렇게 아무데나 하나 붙여놓고서 인수분해 해보겠습니다. 자, 요래 곱하면 마이너스 xy 플러스 3x, 그 다음에 요래 곱하면 플러스 3xy 마이너스 2x. 그럼 x가 하나 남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x 하나 남습니다. 자, xy는 그럼 몇 xy로 바뀌죠? 얘가 2xy로 바뀌죠.
2x.
그리고 kxy를 했으니까 k는 2 이렇게 쓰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139번 볼까요? 139번. 요거는 위에 거 분자만 전개하라 했죠, 내가. 자, 이 분자 한번 쭉 전개해볼게. bc제곱 마이너스 ac제곱 플러스 a제곱 c 마이너스 a제곱 b 플러스 ab제곱 마이너스 b제곱 c 이렇게 씁니다. 자, 문자 몇 개?
세 개.
문자 3개. 그 다음에 차수는 a 몇 차?
2초.
2차. b 몇 차? 2차. c도 2차. 그러면 a로 잡아서 할게. 자, a로 잡아서 하겠습니다. A 2차인 거 먼저 끌어낼게요. 2개. 얘네 두 개 그냥 a제곱으로 끌어낼까? 그러면 c-b 이렇게 됐나요? c-b. 자, 그 다음에 a 있는 거 끌어내겠습니다. A 있는 거는 요거랑 요건데 이거는 계산의 편의상 마이너스 a로 끌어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거 아무것도 없는 거 이것도 끌어낼 건데 요거는 이제 BC로 끌어낼게요. 그러면 C-B가 되겠지? 너네가 가운데 거 이대로 놔둘까? 안 놔두겠죠? 어떻게 할까요 이거? 합차로 C-B 그리고 C B 이렇게 하겠죠.
C B.
그 다음에 요거를 앞으로 쭉 끌어내면 C-B 앞으로 나오고 A제곱 빼기 A 괄호 열고 C B 더하기 BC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고능하니까 요 정도는 인수분해 할 수 있죠?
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저.
B, C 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이면 돼. 그럼 얘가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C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 이렇게 나와요.
어, 고네.
이렇게. 근데 이제 분모를 볼게. 분모. 자, A 마이너스 B 둘 다 있죠? 둘 다 있는 거 보여? 그러면 요거는 샥, 샥 없애면 되고 B 마이너스 C가 있는데 이쪽은 C 마이너스 B가 있네. 부호가 반대네, 그지? 그 다음에 C 마이너스 A가 있는데 A 마이너스 C네. 부호가 또 반대네. 두 번 부호가 반대니까 뭐겠어요? 그냥 플러스겠죠, 그렇죠? 답은 1. 자, 요거 정리하시고요. 두 문제. 두 문제 정리하시고 밑에 있는 것도 두 개 풀어볼게요. 140번하고 141번하고 두 문제 한번 지금 풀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놓을 테니까 정리하세요. 자, 그 다음 요거 140번 요거 이거 보고서 그렇구나 하고 넘기면 이 문제 못 풀어. 아, 그렇구나 하고 넘기면 못 풀어 이거는. 자, 얘는 이거 공식을 써봐야 돼. 이거 공식이 뭐냐면 이거였거든. A 플러스 B 플러스 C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더하기 3ABC 이거야. 이게 공식이야. 근데 이거 어디 갔어? 그냥 날라간 거잖아 지금. 그러면 저게 얼마란 소리야? 날라갔으니까? 빵이란 소리야. 맞아? 자, 괄호가 두 개지. 곱해서 0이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거나 둘 중에 하나야. 맞니? 근데 오른쪽, 아니 왼쪽이 0일 수는 없어. 왜냐면 ABC가 지금 어떤 숫자래? 거기 문제 보면
ABC.
양수, 양수.
양수래. 양수인데 세 개 더해서 0 나올 수 있어? 안 되거든. 그러면 왼쪽은 0이 아니야. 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게 0이란 뜻이야. 요거. 요게 0이란 뜻인데 이걸 보고서 아무것도 안 떠오르잖아? 그러면 아직 하수야 그거는. 자, 이게 0이라고 했을 때 요거의 의미에 대해 내가 설명해 준 게 있었어. 어디 있었냐면 앞으로 가보세요. 저 앞으로 가보시면 몇 페이지에 여러분들이 필기해놨냐면 22쪽에 다 필기해놨어요.
22조?
거기 한번 보세요. 22쪽에 보면 이게 0일 때 어떤 상황인지 나와 있을 거야.
ABC는 같다?
맞아요. ABC 같아요.
오.
A랑 B랑 C가 같은 거야, 얘들아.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 지금 문자가 졸라 많죠. 저거 다 A로 바꾸면 돼. A로 바꿔. 싹 다 A로 바꾸면 되지, 이렇게.
어.
싹 다 A로 바꿔. 왜냐면 ABC가 똑같으니까. 그죠? 그러면 첫 번째 거 봐봐. A 두 개고 A 하나죠. 이거 약분하면 A 몇 개 남아요? 하나 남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하나 남고 세 번째 것도 하나가 남을 거 아니야. 근데 앞에 A, A, A가 있고 지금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니까 0이네, 답은.
Oh my god! 0, 1, 2 중에 하나야 무조건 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아무튼 이걸 보고서 이게 0일 때, 요게 0일 때 A, B, C가 같다는 거 생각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하다 했습니다, 이거.
짱이야.
그 다음에 내가 그때도 그 얘기 했을 거야. 이게 삼각형이면 정삼각형이다. 막 이런 얘기도 했었죠. 해서 얘는 통분할 필요 없고요. 통분하면 그냥 옆에다가 크크 써놓으세요. 통분한 사람을. 통분하시면 안 돼. 크크. 통분해서 막 A, B, C 분해 했다. 그러면 크크크크크 써놓으시고 이렇게. 오케이?
아니, 서운한데?
나도 서은이 말 듣고 아까 다 충분했어.
너 각이야?
뭔가?
아무튼 요것만 잘 정리해 놓으세요.
각 나 잘 맞추면 나 뭐라고 부르겠지?
얘만. 자, 그 다음에 1, 4, 1번.
네.
얘는 인수분해 해봐야죠. 설마 여기다가 81을 집어넣는 미친 짓은 안 할 거고 여러분들이 그 정도는 아닐 것 같고, 그죠?
81 생각하면
아, 근데 은근 할만한데요?
은근 할만하다고? 아, 그렇지 않아요.
아니, 아니.
자, 얘는 인수분해를 할 건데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할 거냐면 조립제법으로 할 거고요. 여기다가 이제 x에다가 0 넣어서, 아니 뭐라냐, 숫자 넣어서 0이 되는 걸 찾으면 돼. 근데 2가 된대. 한번 2 넣어볼까? 2, 2, 2 넣어보시면 8이고 16이고 마이너스 56이고 32니까 되네. 이러면, 그치? 2로 할게. 내려오면 1, 곱하면 2, 내려오면 6, 곱하면 12, 내려오면 마이너스 16, 곱하면 마이너스 32니까 딱 되죠. 이렇게 0. 그 다음에 요 녀석도 인수분해가 되나 요거?
그 마팔이랑 2로 돼.
그래요. 된대요. xx 8, 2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쵸?
아니, 네.
그러면 요게 2가 하나 있으니까 요거 x 마이너스 2 아닐까? 맞지? 자, 그럼 인수분해 한 결과가 이거야. x 마이너스 2 두 개 있고 x 플러스 8 하나 있고 이런 상태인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x가 얼마예요 지금?
82.
몰라요?
82.
82잖아요. x가.
X가 82예요? 그런데요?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봐봐. 이게 지금 80의 제곱이죠. 맞아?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뒤에 거는 그러면?
78.
80이랑 8 더하면 90이잖아.
9.
90이잖아. 근데 구하는 게 뭐야?
각자리 숫자의 합.
그거 밑줄 하나 쳐봐. 각 자리의 숫자의 합. 얘들아, 1이라는 숫자가 있어. 이거 다 더하면 얼마야?
1.
1이지. 10은 1이고 100은 1이고 그 다음 1000은 1이고 만은 1이지.
1. 1. 1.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뭘까?
8 더하기.
앞자리.
에? 10.
0은 몇 개 있어도 다 더했을 때 얼마가 되는 거에는 영향이 없어. 0은 전혀 영향이 없다고. 그래서 이거 80의 제곱을 하고 있을 필요가 없다니까? 뭐더러 80의 제곱을 하고 있어. 이거는 80 곱하기 80 곱하기 90인데 원래는 해야 되는데 그냥 8, 8, 9만 곱하세요. 이렇게. 이렇게만 곱하면 이게 제일 빠르지. 왜냐면 이거는 뒤에 이렇게만 0만 생길 거니까 얘는 따로 해줄 필요가 없어요. 자, 이거 세 개 곱해볼까요? 얼마 나오나요? 이건 해봐야 돼.
13?
570.
18, 18, 18. 어?
네?
아니, 세 개 곱하면 얼마야?
아.
576.
576이 나오죠? 576 더하면 얼마야?
18.
이게 18이죠. 이렇게 더하면. 그리고 이제 이게 뒤에 빵빵빵이 있으니까 사실 해보면 57만 6천이 나올 거야, 아마도. 이렇게 나올 텐데 얘는 뒤에 거 빵빵빵은 더해봤자 뭐 각 자리의 숫자의 합에 영향은 없으니까 답은 18. 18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18. 오케이?
18.
18. 쉬운 거부터 할게. 밑에 있는 143번부터 하겠습니다. 얘는 나무 블럭의 부피잖아? 이게 전체 부피죠. X, X, X 플러스 3. 이게 전체 부피고 그 쬐그만한 거는 부피가 얼마씩이야 그거?
1, 1, 1.
1씩이죠. 그렇죠? 1씩. 그래서 이렇게 빼면 이게 얼마냐면 x의 세제곱, 오른쪽에 있을까? X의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요게 이제 부피야. 근데 이거를 갖다가 인수분해를 하라는 것 같아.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해주면 되겠죠. 자, 이거 조립제법 쓰겠습니다. 1, 3, 0, 마이너스 2 하고 여기다가 뭔가 집어넣었을 때 식을 0으로 만들 수 있는 x를 하나 찾아볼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있대요. 마이너스 1로 한번 해볼게. 내려가고 곱하고 내려가고 곱하고 내려가고 곱하고 내려가고 딱 되네. 그쵸? 그럼 얘는 x 플러스 1이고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니까 하나씩 채워가면 되겠다. a가 1이고 b는 2고 c가 마이너스 2고 그쵸? 그래서 곱하시면 답은 2번에 있는 마이너스 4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42번 보겠습니다. 142번은 a-b가 나와 있고요. b-c가 나와 있고 괴상한 식 요게 나와 있죠. 요거 요렇게 계산을 한 게 요게 42란 소리야. 그죠? 42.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찾을 거는 a 플러스 c 요게 이제 얼마인지를 좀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처음에 어떻게 해놓고 시작했나요? 얘는?
그냥 일단 전개부터.
그냥 일단 쭉 다 전개했나요? 뭐 전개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고요. 아니면 여기 3이 있잖아요. 여기 3이 있잖아요. 하나 바꾸고 시작해도 괜찮고요. 요거 3 이렇게.
그러면 얘가 a-b 플러스 c를 전개하는 것보다는 그나마 낫잖아. 그래도 이게 지금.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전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3ab, 3bc, 그 다음에 빼기 3ca, 그 다음에 abc, bc 제곱, 마이너스 c제곱 a 마이너스 abc가 40이야. 이렇게. 근데 보니까 abc, abc가 둘 다 있죠. 날리시고. 자, 문자 보겠습니다. 남은 것 중에 문자 몇 개 남았어요, 지금? 세 개 다 있죠, ABC. A 몇 차? 남은 것 중에.
1, 1차,
A는 1차. 그 다음에 B는?
2차, 아, 1차, 1차.
B 몇 차? B도 1차. C만? C만? 2차네, 그치? 그러면 얘는 뭐로 정리 한번 해볼까? 뭐 A도 괜찮고 B도 괜찮고 A로 한번 해볼게. 자, A 있는 거 먼저 끌어 쓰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자, 요거 세 개 끌었으면 A로 끌었으면 3B 마이너스 3C 마이너스 C제곱 뭐 이런 거 나오나? 이렇게. 뒤에는 뭐로 끌었을까요? 얘는 B, B,
B랑 C랑
B랑 C랑 같이 나오지 않나요? 이거? 두 개? 그쵸? BC 이렇게 쓰시고 3만 쓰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뒤에는 더하기 C제곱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죠?
C 아닌가요?
C인가?
네.
아, C네, C네. 아, C제곱이 아니라 C네. 이렇게 3 플 C. 자, 여기까지 정리하셨을까요? 정리했어요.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전개를 해야 되는데, 자, 보면 또 정보가 있죠. B-C가 얼마래요? B-C가 2라고 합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요? 3으로 묶으면 이게 3b-3c가 3으로 딱 묶이면 얘는 그냥 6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6. 이렇게. 그럼 뭐 6마C제곱 플러스 BC의 3플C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이렇게 줄여가는 거야, 얘를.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제? 이 다음에.
아, A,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얘는 지금?
A 플러스 BC 이렇게 있게? 아, 잠깐 그러면 안 되는데?
어떻게?
네?
어떻게? A 플러스 뭐라고?
아니에요.
아, 안 보이니, 이거 혹시? 이렇게. 이러면 뒤에도 보이죠? 아이디어를 줘보세요. 이 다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멈춰놔야지.
C제곱으로
그렇죠. 딱 묶어내면 또 뭐로 넣을 수 있을까, 이거?
A 마이너스
그쵸. 요거 딱 이렇게 묶어내시면 a-b가 나오잖아요. 그치? 그러면 요 자리에 또 집어넣으면 돼. 그럼 요게 얼마겠어? 마이너스 3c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얘네 두 개가 마이너스 3c제곱이니까 <clears throat> 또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bc 마이너스 3c제곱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거 있을 것 같은데?
제발 그만.
아니, 제발 그만이 아니라 해야지.
1호.
C로 묶으면 어떻게 될까? 3C로 묶을까 이렇게? 3C로? 그럼 어떻게 할까요? B 마 C가 나오겠죠.
마이너스
그럼 또 B 마 C 나오니까 또 어떻게 할까? 2 또 집어넣어. 그럼 얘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게 얼마냐면 42야 지금. 그치? 이게 42야. 뒤에 42가 있어. 내가 구해야 될 게 A 플 C죠. A 플 C 여기 있네. 6으로 쭉쭉 나눠주시면 답은 A 플 C는 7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어, 잠깐만, 잠깐만.
나 맞았어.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얘는 전개를 하면서 봐봐.
잠깐만.
전개를 하면서 어떻게 한 거냐면 여기 처음에 내가 A-B에다가 3을 넣었잖아. 이렇게. 그 정보가 이거 정보가 있고 이거 정보가 있으니까 보일 때마다 하나씩 다 집어넣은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 조금 더 풍부하게 쓰자면 얘네 둘이 한번 더 해볼래? 더하면 A-C가 5거든? 만약에 A-C가 보이면 또 이거 갖다 집어넣어도 돼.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이거는 편한 대로 하세요.
선생님, 저 질문 하나만 해도 돼요?
이게 원래 초기식이지. 그치? 초기식이야. 전개하기 전에. 근데 너네가 이거를 갖다, 아니 이게 아니라 이거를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는 건 이해돼?
네.
이거? 그러면 똑같이 한번 써볼게. 3뿔 C고 뒤에 거 하나도 변화 안 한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는 문제 없죠. 요거는. 그지? 그 다음에 이거 전개 한번 해볼게. 전개하면 여기를 한 번씩 이렇게 딱 곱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가 3ab, 3bc, 그 다음에 마이너스 3ca 나오겠지. 했어? 그 다음에 얘를 갖다 또 하나씩 곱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하나씩 곱하면 abc, bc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c제곱 a, 마이너스 abc는 42까지 됐냐고. 여기까지는. 된 거야? 여기까지? 나 딴 거 한 거 없어. 전개밖에 한 거 없어. 그러면 여기서 얘네 두 개가 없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했어? 그 다음에 남은 식이 이게 남았잖아. 지금 이렇게. 여기서 차수를 본 거야. A가 몇 차?
1차.
1차. B가 몇 차?
1차.
1차. C가 몇 차? 2차니까 차수가 낮은 걸로 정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한 거냐면 A 있는 것만 다 끌어낸 거야. 이렇게. A 있는 것만. A 있는 거를 어떻게 끌어내냐면 3B 마이너스 3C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끌어낸 거라고. A 있는 것만. 그 다음에 A 없는 게 두 개 있죠. 3BC랑 BC제곱이랑 이렇게 두 개.
BC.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 됐어? 아, 오케이. 그러면 요거 다음에 요거 한번 봐봐. 요 자리에서 3으로 살짝 끌어내면 B-C인 거잖아. 그치? 그럼 B-C가 얼마나 나와 있지?
2.
2라 나와 있으니까 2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그래서 이게 이 자리가 어떻게 바뀐 거냐면 A 괄호 열고 6마 C제곱으로 바뀐 거야. 이렇게. 이렇게 바뀐 거야. 얘가 지금 뒤에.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거고. 여기까지 됐니 그러면? 하고 나서 또 전개한 거야.
더 이상 보이는 게 없잖아. 더 이상 보이는 게 없으니까 얘를 전개해서 6a 마이너스 ac제곱 플러스 3bc 더하기 bc제곱은 42 이렇게 한 거지. 보이는 게 없으니까. 근데 보니까 얘네 두 개가 또 보이잖아. 그치? 얘네 두 개 뭐로 묶었을까 내가 지금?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은 거야. 그럼 얘가 a 마이너스 b가 나오겠죠. 아까 a 마이너스 b 얼마였지? 3이었으니까 3을 또 집어넣은 거야 이렇게. 3을 집어넣으면 6a 플러스 3bc 마이너스 3c제곱 이렇게 나온 거고 거의 다 왔어. 요거 있죠? 요거를 3c로 끌어낸 거야. 그러면 남는 게 b-c가 남겠지. 그래서 b-c에다가 다시 2 집어넣고 6a 플러스 6c는 42를 만든 거야. 이렇게 해서. 그럼 a 플러스 c가 얼마란 소리야 이게? 7이란 소리죠. 이렇게. 그러니까 순서는 좀 다를 수 있어. 내려오다가 사람마다 보이는 게 좀 다를 수 있잖아. 내가 뭐 이거 나는 이걸 먼저 봤지만 나는 뭐 여기 요거 거 뒤에 거를 뭐 전개를 해서 먼저 볼게요 할 수도 있잖아. 또는 뭐 b로 묶었을 수도 있고. 그거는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아무튼 보이는 것마다 다 집어넣으시면 되고, 이게 싫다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거 있죠. 이거를 처음부터 3이라 바꾸지 않고 그냥 싹 다 전개하면 돼. 하나씩 다. 싹 전개해가지고 항 9개 만들어 놓고 아니 10개 만들어 놓고 이거 인수분해 전체적으로 다 하고 그리고 나서 봐도 돼요. 근데 그러면 식이 더 복잡해. 그거보다 차라리 이게 더 나을 수 있어. 그래서 얘는 그냥 하나의 예시니까 이렇게 좀 봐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미치겠죠 아주. 쉬어야죠 이제.